역대 최고의 호감캐, 제 입장에서는.
소셜 스킬계의 교수님 바이브가 좀 느껴져서 이렇게 여린 사람인데.
<laughs>
<laughs> 우진님 하면 생각나는 거는 역시 박지성 포지션이 아니었나.
아, 그러네요.
<laughs> 네, 보이지 않는 에스프레소맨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자, 오늘 하트 페어링에 나왔던 그 인물평을 쭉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그분들이 가진 소셜 스킬적인 장점, 그리고 그 장점 때문에 생긴 단점들, 그리고 그 단점들을 어떻게 그분들이 극복했는지 이걸 보면은 우리한테도 많은 영감을 주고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나는 어떤 스타일을 사용하는지, 아, 내 주위에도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이런 걸 생각해보면서 같이 보면은 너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오늘. 자, 첫 번째로 지민님인데, 지민님의 무기는 뭘까요?
지민님이 갖고 있는 그런 솔직함과 그리고 따뜻함, 거기 둘에서 나오는 그 시너지가 지민님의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지민님 하면 되게 사람들이 투명하다, 속이 다 보인다, 출연자들 사이에서도 그렇게 말이 많았잖아요.
네.
사실은 이제 저희가 봤을 때는 그 솔직함이 보석 같은 빛나는 것인데, 그것이 어떤 장면에서는 좀 무례하다, 이런 악평들이 초반에 좀 많았었어요.
맞아요. 솔직함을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약간 무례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리스크는 조금 많아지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첫 솔직함은 지원님이랑 데이트할 때 나 비둘기 무서워해 으 이렇게 하고, 하지만 난 그걸 부끄러워하지 않아. 저 연애 프로그램 나와서 저런 약점을 개방해도 될까? 이런 걱정이 좀 있기도 있었고요. 결국은 솔직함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은 많이 있지만, 그 솔직함이 약간 좀 삐뚤어질 때도 있기는 있잖아요. 우리도 솔직함을 가지고 얘기할 때 집에 와가지고 아, 그때는 좀 내가 너무 했던 거 아닐까? 그 사람 기분 나쁘지 않을까? 상처를 준 거 아닐까 생각하기도 했을 텐데, 그런 장면이 이제 재현님이랑 우재님이랑 데이트하고 왔는데 말했어요.
우재님이랑 셀 수 있어요?
네, 한 번 하고 지나가면 또 괜찮아요. 우리가 집착할 때 흑역사가 쓰여지잖아요.
맞습니다.
실패한 드립에 집착할 때.
뇌절이라고 하죠?
<laughs> 네. 근데 그 솔직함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굉장히 잘 다루기 시작하면서 진짜 모습을 보여준 거죠. 역대 최고의 호감캐, 제 입장에서는 호감캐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하늘님이 지민님을 좀 좋아했잖아요. 지민님에게 자기의 마음을 얘기할 때 막 눈물도 흘리시고 막 그랬는데, 그때 지민님이 하늘님에게 보여준 따뜻한 태도, 위로 이런 게 되게 많이 와닿았었고요. 특히 와닿았었던 점은 지민님이 재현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한 번도 재현님한테 서운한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그때 하늘님이 너무 슬퍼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런 상황을 만든 책임이 재현님에게도 약간 있잖아요. 쉽게 정하지 않고도 불안함 없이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재현님에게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늘님도 포기를 못하고 지민님에게 마음을 더 키워갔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하늘님이 눈물을 흘렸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하늘님이랑 얘기를 하고 나와서 재현님한테 아, 얄밉다 <laughs> 그런 거를 보면서 지민님이 내가 상처 입는 거는 그래도 여태까지 한 번도 티를 낸 적이 없는데 나는 이제 겨우 마음을 얻었으니까 그럴 수 있어.
<laughs>
그러다가 처음으로 이런 상황들 때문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다는 느낌을 받자마자 재현님에게 처음으로 투정을 부렸던 거를 보고서 되게 따뜻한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뭔가 위로를 해줄 때에도 상대방을 엄청나게 생각을 하면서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면서 위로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지 않아서 더 진실되게 느껴지고 매순간 매순간 지민님은 항상 진심으로 상대방을 대하고 나의 이야기를 굉장히 잘 전달할 줄 아는 사람이구나라는 것도 많이 느껴졌습니다.
맞아요. 이런 솔직함이 성장 단계에서는 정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나 자신을 알아야 드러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누구나. 내 진짜 속내를 알면 누구나 다 나를 떠나갈 거야. 이런 두려움이 있는데 그 두려움을 파고들어서 극복을 해내야 나는 아, 내가 그렇게 악한 사람이 아니구나, 내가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확신이 생겨야 이런 지민님의 스킬을 진정으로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진짜 이게 필요한 단계라고 생각해요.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고 내가 어떠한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지 알아야지 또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그 깊은 대화를 또 나눌 수 있는 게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그게 두려워서 나조차도 그걸 파고 들어가지 못하는데 익숙하지 않은 상대랑 나누긴 진짜 어렵죠.
맞습니다.
상대가 심리 상담사면 모를까.
<laughs> 그쵸.
<laughs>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얘기하다가 내 속에 어떤 기괴하고 추한 모습이 드러날 줄 알고 깊은 대화를 할 수 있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더더욱 감춰지는 것 같아요. 개방을 못하고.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재현님인데요. 재현님의 최대 무기는 뭘까요?
재현님의 최대 무기는 불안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안정감. 시몬스 침대 같은.
<laughs>
재현님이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다들 내가 괜찮은 줄 아나 봐.
오, 맞아요, 맞아요.
예, 나도 엄청 힘들어. 약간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도 재현님을 되게 강하게 보고 있구나.
예.
검증되어 있는 장점이지 않나.
아, 그러네요. 한 달 같이 생활한 분들도 그렇게 느껴졌던 거니까.
네네.
근데 그런 능력이 사실 저는 부러워요. 저는 약간 일희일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적이지 않고 불안함을 견딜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은 되게 강하게 느껴지고 저는 배우자로서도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듬직한 느낌.
맞아요. 외모는 되게 여리여리하지만 너무 듬직할 것 같고 같이 있으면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 그 일희일비하는 거는 되게 지민님과 반대라고 또 볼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네요. 지민님은 문자 한 통 안 오면 쓰러지고 <laughs> 재현님이 뭔가 한마디만 해줘도 좋아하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안정감이라는 게 지민님의 과정을 통과해서 재현님의 안정감으로 가야지, 처음부터 아, 나 롤모델은 재현님이야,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을 거야, 그러면서 속마음을 탐색하지 않는 그런 거는 가짜 재현이 되는 길이지 진짜 재현이 되는 길은 아닌 것 같아요.
부실공사죠. <laughs>
그 재현님은 목소리가 약간 좀 애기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아이자가 또 이렇게 튀어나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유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것도 엄청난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재현님이 이제 막 꾹 참고 안정감 있고 이런 모습만 있는 게 아니라 아이 같은 모습도 굉장히 많아서 다양한 느낌으로 재현이가 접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남성들이 좋아할 수 있는 요소들을 너무 많이 갖추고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호불호가 가장 적은 캐릭터가 아닐까?
이야, 맞는 캐릭터네요.
이런 재현님의 매력들을 보았을 때 분명히 진짜 그런 아이 같은 모습을 누군가는 싫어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질투할 수도 있고 그리고 누군가는 약간 쉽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어려움도 있었을 것 같은데 우직한 면과 이런 생존 스킬들이 잘 조화가 되어서 지금의 재현님을 만든 게 아닌가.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평범하게 자란 사람보다 더 어떤 감정적인 리액션을 많이 받았을 거 아니에요. 똑같이 말을 걸어도 재현님 같은 분이 말을 걸면 남자들이 심쿵 <laughs> 평범한 리액션을 받진 않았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지원님 같은 경우는 같은 나이의 보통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감정적 리액션을 받았기 때문에 거기서 생존하기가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또 변호사시니까.
아, 맞아요. 내가 조금만 이 말 했는데도 저쪽에서는 오해하고 싫어하고 미워하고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겪었을 텐데, 지민님이 옛날에 막 사회초년생 같아요, 약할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이 실제 내면이 약하다기보다도 재현님을 사회적으로 생존하게 만들어준 비난과 시기를 피할 수 있었던 그런 스킬들이 아니었을까.
맞아요. 음. 음.
또 약간 아이 같은 느낌이니까 남자들이 이렇게 들이대도 나 그런 거 잘 모르는데 <laughs> 약간 이렇게 좀 살아남았을 수도 있고요.
<laughs> 맞아요. 만약에 그렇게 받아주기만 하면서 끝났으면은 그런 생존 스킬을 갖고 있는 사람인가 보다 했을 텐데, 이제 나중에 또 지민님이랑 장난을 유도하고 주도하고 하는 거 보면은 생존을 위해서 사용하는 스킬을 좀 넘어서서 관계를 맺기 위한 스킬로 사용을 많이 해보셨구나, 굉장히 능숙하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네. 얘기하다 보니까 잘난 분들은 똑같은 10년을 살아도 감정 인생으로 따지면 시간 인생은 똑같아도 감정 인생은 더 오랫동안 산 거 아닐까? 감정적 경험은 충분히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아, 많아질 수밖에. 그렇네요.
자, 다음으로 우재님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우진님 하면 생각나는 거는 역시 깊이 있는 느낌이 아닐까.
네.
그리고 항상 상대방의 말을 경청을 잘해주고, 그리고 우재님이 얘기하는 거를 보았을 때 제가 들었던 생각은 상대방을 위한 공간을 많이 내어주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계속 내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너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래 하고 약간 좀 유도하는 공간이 되게 넓은 사람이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지원님이 이제 나이가 제일 어리셨잖아요. 어떻게 보면 좀 경직된 모습도 어느 정도 있었는데 지원님이 편안함을 많이 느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전한 놀이터를 제공해주고 거기서 뛰어놀 수 있게 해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사실 아까 다른 사람들은 감정적 경험을 많이 했고 오래 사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산이나 들에서도 뛰어놀고 뭐 공사판에서도 막 싹싹싹 피하면서 잘 살아남을 수 있을 텐데 날아다녔을 텐데 지원님만큼은 안전한 공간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했는데 우재님이 그런 공간을 너무나 잘 제공해주는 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둘이 잘 맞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또 지원님을 그렇게 안정감 있게 챙겨주신 창하님도 지원님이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원님과 좀 잘 맞는 캐릭터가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우재님이 사용하는 그 무기들의 단점도 있을 텐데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 그 깊이를 계속 챙기다 보면은 가만히 있게 되고 무거워지고 약간 딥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은 가만히 있다가 가만히 된다.
그쵸, 그쵸.
네.
<laughs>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스킬은 아니에요, 사실은.
맞아요. 생각보다 좀 바쁜 것 같아요. 듣는 것도 계속 잘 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사실 듣기만 하면은 액션이 많이 없으니까, 네, 비협조적으로 보일 수 있으니 그룹에 대한 기여도 따로 또 많이 해야 되고.
그쵸. 비협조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맞아요. 그래서 우재님이 1화 때 요리할 때 되게 도와주려고 하고 시켜놓고도 또 가서 도와줄 거 없는지 확인하고 지금 있는 사람들도 챙겨서 밖으로 나오기도 하고 되게 할 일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박지성 포지션이 아니었나.
아, 그러네요.
네, 보이지 않는 에스프레소맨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전체 돌아가는 판도 다 읽어야 되고 챙길 사람 다 챙겨야 되고 사람들이 말할 수 있도록 내가 먼저 말도 꺼내주고 공간도 만들어줘야 되고.
그런 것들을 되게 우진님이 안 보이는 곳에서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우재님은 이제 화가니까 예술가잖아요.
네.
작가도 마찬가지고 화가도 마찬가지고 음악도 마찬가지겠지만 자신의 내면을 탐구해서 세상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설득하는 일이잖아요. 직업 자체가.
그쵸.
그러다 보니까 내면 탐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나는 이런 걸 좋아하고 나는 세상을 이렇게 보고 있고 그런 게 좋은 점은 맞는데 어떻게 보면 딴 사람들도 이미 탐구가 돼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 정도 또 꺼내놓는 거는 어렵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재현님 같은 경우에는 명품 어떻게 생각해요? 나는 어떻게 살고 싶어? 이런 거에 대한 막연함만 가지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그쵸.
그리고 그걸 꺼내놓는 게 좀 위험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그런 내적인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을 보면 좀 약한 사람들은 나는 좀 그렇게 내놓을 정도는 아닌데 내 내적인 탐색이랑 자기 확신은 약한데?
음. 음.
라고 해서 얘기를 안 할 수도 있는데 재현님 같이 불안이나 어떤 새로운 자극에도 바로 반응하지 않고 일희일비하지 않고 담아둘 수 있는 그런 분들은 용량이 크니까 계속 담아둘 수가 있는 거죠.
음.
어디 살고 싶어? 너의 세계관은 어때? 가족관? 자동차에 대한 관점 이런 건 어때? 라고 했을 때 일단 담아둬요. 다.
음.
커다란 항아리 속에 담아두는데 그거를 이제 제3자인 시청자가 봤을 때는 왜 저렇게 강요해?
음.
재현은 가만히 있는데 약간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자기 확신이 또 너무 강한 게 단점으로도 나올 수 있는 말씀해 주신 그 장면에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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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재현님도 시간만 좀 더 있고 방송만 아니었으면 극복하고 우재님이랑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방송 포맷이라는 문제도 있고 또 우리 시청자들 제가 봤을 때도 그때 당시에는 처음 그런 걸 보니까 조금 강요하는 듯하다라고 느끼기도 했거든요, 저도.
<laughs> 그때까지 봤을 때만 해도 우진님이 굉장히 무겁고 자기 확신이 세고 고집이 굉장히 세고 약간 그런 스타일처럼 보였었어요.
네. 네.
많은 부분을 보지 못했으니까. 근데 계속 보면 볼수록 특히 지원님이랑 같이 잘 됐을 때에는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매력이 무조건 분명히 있는 사람이고 생각보다 재밌는 사람이더라고요.
네. 유머 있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았어, 유머.
네, 유머를 계속 하는데 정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유머였어요. 강한 딜리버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쇼적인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얘기해준 액션에 맞춰서 리액션 해주는 그런 유머였거든요. 근데 사실 그런 게 되게 좀 어렵거든요.
굉장히 어렵잖아요. 내가 짜서 간 것도 아니고 그때그때 리액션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압력 캐치가 굉장히 빨라야 되고 서로에 대한 약간의 그런 교육도 있어야 되고 내 딜리버리에 대한 교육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충족시키는 유머들을 잘 하는 걸 보고서 저 사람 재밌는 사람이다.
네. <laughs> 아, 유머 실력이요?
실력 좀 있는 사람이다. 약간 네, 유머 실력이요. 그런 게 느껴지면서 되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런 유머들을 하려면은 사실 압력이 생기는 거를 정확하게 캐치를 해야 되고 이 이야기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지휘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모든 거를 전체적으로 잘 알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우진님이 또 축구선수 출신이니까 판을 보는 그런 것들이 몸에 배어 있을 수도 있고 팀 스포츠이다 보니까 같이 생활하는 것도 많고 단체 생활의 경험이 또 많아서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러네요. 네. 아.
우진님의 반전 매력?
세상에 쓸모없는 경험이 별로 없어요. 혼자 지내면서 자기를 탐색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불필요하다고 생각했지만 내가 원하지 않았던 인간관계도 나중에는 꼭 써먹고 참 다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자기 활용하기에 따라서.
맞습니다.
근데 우재님의 유머의 단점은 없나요?
사실 너무 어려운 유머여서 상대방이 못 알아들을 때도 있고 딜리버리가 약하다 보니까 유머인지 아닌지 모를 때도 되게 많아요. 저는 이런 유머를 많이 사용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사실 실패할 때도 많고 상대방이 못 알아들을 때도 되게 많아요.
네.
거기에 또 좋은 점은 딜리버리가 약하다 보니까 그냥 스르르 넘어가요.
네. 실패한 유머가 되지 않고 모르는 유머가 돼서 지위가 떨어지지 않겠네요.
<laughs> 네네네네. 그래서 네네. 그냥 그런가 보다. 아니면 내가 잘못 들었나 보다.
<laughs>
아니 약간 이런 식으로 넘어가더라고요.
아, 그거 되게 좋은데요?
네, 그래서 저도 뭔가 실패했을 때 뭔가 실패한 티를 내지 않고 아, <laughs> 약간 어물쩍 넘어갈 수 있는.
<laughs>
단점이라고 하면은 좀 어렵다.
네.
네.
자, 그 다음으로 지원님의 장점이나 무기는 뭐가 있을까요?
지원님은 일단 경청을 되게 잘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우진님이랑 비슷하게 듣는 것도 잘 듣고 공간을 또 많이 내어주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들은 항상 자기 개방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네요. 지원님만 만나면 자기 얘기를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laughs> 네. 그리고 지원님이 상대방에게 공감을 해줄 때 자기 얘기를 잘 대입해서 해주는 것 같아요. 창환님이랑 있을 때 어바웃 타임 얘기도 그랬고, 맞아 나도 그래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도 뭐가 있었는데 나도 그런 생각을 들을 때가 있었어.
네.
나도 그 얘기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자기가 있었던 일들을 대입을 해서 이렇게 교류를 하는데 저는 그런 점이 겉으로만 감정 교류를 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
네. 네.
정말 교류가 잘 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화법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내 얘기를 열심히 잘 들어주고 공감하려고 하고 자기 얘기도 꺼내주는 거 너무 고마운데 우재님이랑 대화할 때는 조금 핀트가 틀어져가지고 약간 좀 아쉬움이 있긴 있었어요. 그런데도 계속 발전해 나가는 거니까 이 장점을 계속 발전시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먼저 판을 깔진 못한다. 지원님이 먼저 이 판을 만들지 못하고 누군가가 자기 개방을 해주었을 때 거기에 맞춰서는 잘 해준다. 판을 까는 능력까지 생긴다면 너무 좋지 않을까. 진정성 있는 대화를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지 않을까.
저는 지원님의 좀 아쉬운 점이 처음에는 긴장도가 높아서 그런가 약간 목석 같은 느낌이 좀 있었어요.
아, 네, 맞아요.
리액션도 좀 뚜렷하지가 않고 뭘 해도 불편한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우재님 만나면서부터는 되게 마음이 풀어져가지고 저 사람 저렇게 예쁜 사람이었구나 이런 느낌이 많이 들기는 했어요. 지원님도 살아남기 위해서 만든 스킬이겠지만 뭔가 복잡하고 어려운 감정들이 왔다 갔다 할 때 조금 한 발짝 떨어져 있으면 좀 안전하다라는 내적인 어떤 모델이 있는 거겠죠. 재현님은 재현님대로, 지원님은 지원님대로, 나중에 하늘님은 하늘님대로 각자 자신에게 맞는 생존 스킬이 있구나 다들.
맞아요. 그게 너무 신기해요. 환경이 만들어주는 각자의 생존 스킬이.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잘 쓰는 스킬이 있어서 여기 나오는 그 모든 분들이 그 스킬 때문에 덕을 보기도 하고 또 그 스킬 때문에 <laughs> 손해를 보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창환님 장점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자기 개방 잘하시고 제일 큰 장점은 안정감이지 않을까요?
돼요.
사람을 안정감 있게 챙겨주고 그 그룹의 기여도가 엄청 높고.
네. 챙길 때 제일 안정적이에요.
맞아요.
처음 등장하실 때부터 챙겨주긴 했지만 기여를 할 때 마음이 편안해지시는 스타일인가 봐요.
맞아요. 사람들이 받는 거를 보면은 받을 때도 굉장히 편하게 받을 수 있을 스킬을 잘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초반에는 매기 역할 주문을 좀 받았나 싶기도 하고 그래요.
맞아요. 이렇게 여린 사람인데.
<laughs> 이렇게 어린 사람인데.
<laughs> 다음으로 하늘님의 장점은요?
하늘님의 장점 역시 엄청난 소셜 스킬, 엄청난 테크니션이었습니다. 진짜.
네.
유머도 너무 잘하고 아이자 개방 너무 잘 시켜주고 놀리기 잘하고.
네.
그래서
초반의 모습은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그런 모습이기도 했어요. 저 정도만 쓸 수 있으면 진짜 너무 좋겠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맞아요. 정말 교과서 정도가 아니라
교수님의 화려한 풀이를 보는 학생의 모습처럼.
네네, 교수님 vibe, social skill계의 교수님 바이브가 좀 느껴져서 처음에 나왔을 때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근데 이제 끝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하늘님이 잘 안 풀렸잖아요.
잘 안 풀렸죠.
네, 물론 상황적인 거에서 주는 것도 있겠지만 너무 skillful해서 그런지 진정성이 약간 떨어져 보인다.
근데 skillful하면 skillful 할수록 진정성이 떨어지는 문제는 이걸 안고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이 하트페어링 보면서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skillful하다는 그런 느낌 자체가 꾸며낸다는 느낌? 뭔가 진심이 아닌 것 같은 느낌? 임기응변인 느낌? 내가 지금 어느 정도 skillful하고 정말 이런 거를 잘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깊이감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어떠한 신호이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사실 skillful하면 스킬 속에 모든 걸 숨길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불안함, 두려움, 어떤 설레임 뭐 이런 것들을 다 숨길 수 있기 때문에 진실성이 떨어져 보이는 건 어쩔 수가 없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창환님이 썼던 깊이 있는 대화 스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깊이를 보여주는 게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찬영님 얘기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찬영님 역시 리액션 너무 좋고 소셜 스킬 너무 좋죠. 그리고 되게 공정하죠. 다 챙겨주려고 하고 그룹을 위해서 공정하게 뭔가를 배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누군가 처지거나 공격받을 것 같으면 다 거기서 구해주고 구원자 역할까지도 다 해주고 너무 좋고 바른 사람이구나, 친하고 싶다 이런 생각 들긴 들었는데, 단점으로 따지면 그게 바로 곧 단점인데 찬영님의 장점으로 그 모든 것을 다 해내려고 하는 게 좀 아쉬워요.
맞아요.
약점이 없는 게 약점처럼 느껴지고 놀려먹을 게 좀 적어요.
맞아요, 맞아요.
지민님을 보면 항상 놀릴 거리가 있잖아요. 타격감도 너무 좋고 투명하고
찬영님 또 둘째잖아요. 근데 뭔가 형 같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아이자가 개방이 많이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어른스러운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 때문에 그런지 뭔가 형 같은 느낌이 훨씬 더 크고, 형이랑 같이 홈스쿨링을 하면서 되게 독립적으로 자라고 자립성이 있게 자라왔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책임감이 같이 많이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이거는 그냥 완전 추측이지만 부모님이 너 이거 해 저거 해 라고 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내가 내 삶을 꾸려나가야 되는 와중에 형이 동생 같은 성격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동생이 형 역할을 떠맡아서 지금의 찬영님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책임감들과 이런 자립심과 이런 독립성이 소셜 스킬에서는 누군가가 화내면 안 되고 누군가는 불안해하면 안 되고 내 그룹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어떠한 누구도 약간 네거티브가 돼서는 안 돼.
네.
약간 이런 책임감으로 자라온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모든 사람을 내가 하나하나 다 챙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맞아요. 근데 사실 그런 거는 너무 좋은데 정말 중요한 거는 그 그룹원 안에 나도 부정적이면 안 되고 나도 힘들면 안 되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뭔가 찬영님은 힘들어도 상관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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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가 없는 거죠. 그 안에. 내가 챙겨야 할 사람 중에 내가 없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마음이 좀 울컥하더라고요. 저학년 때부터 스스로 형과 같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셨다는데 그때도 어리잖아요, 솔직히. 중학교 때 저 생각도 잘 안 날 정도로 진짜 애기란 말이에요.
맞아요.
찬영님도 그때는 애기였을 텐데 그 막중한 책임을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돼. 우리 형제는 우리가 챙겨야 돼. 막중한 느낌을 가지고 자라오셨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 때문에 좀 울컥하더라고요, 저는.
맞아요. 이런 찬영님의 모습을 좀 잘 알아주고 책임감을 조금 그 순간만큼은 좀 덜어줄 수 있는 분이 좋은 배우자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저는 채은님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채연님 장점이 아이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면서 상대방을 되게 아이자를 잘 이끌어내주고 리액션 너무 좋고 이 사람과 보내는 시간에 몰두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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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힘을 갖고 있는 채연님이 찬영님이랑 그래서 좀 잘 어울려 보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채은님도 사실은 찬영님처럼 자기가 다 책임을 맡으려는 게 있어요. 이 자리를 재밌게 해야 된다는 책임, 그리고 이 사람이 기분이 나쁘지 않아야 된다는 그 책임을 채은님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의 어려움을 봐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맞아요. 약간 유년 시절이 비슷했잖아요. 채연님도 자매끼리 타지 나와가지고 했었고.
강하기로 따지면 채은님도 찬영님 못지않게 강해서 역할 분배로 따지면 채은님이 더 챙겨주고 찬영님은 그 안에서 조금 더 이제 다른 역할, 닭도리탕 먹으러 갔을 그 데이트에서는 강한 모습, 남자다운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게 바로 채은님이 만들어준 찬영님의 모습인 것 같아요.
맞아요.
두 분이 되게 시너지 있게 잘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채연님이 찬영님이 많이 보여주지 못하는 아이자를 꺼내줄 때마다 저도 기분이 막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두 분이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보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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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채은님의 장점도 벌써 얘기한 게 돼버렸네요.
아, 네, 그쵸.
<laughs> 채은님은 리액션도 좋은데 그 머리가 되게 좋으신지, 아, 저 사람은 이런 거 좋아할 거야 라는 걸 알고 맞춰주는 느낌이 엄청 세더라고요.
맞아요. 사람마다 리액션 해주는 온도가 약간 좀 다르더라고요.
네.
물론 좋아하는 사람한테 하는 리액션은 조금 다르겠지만 찬영님한테 하는 거 보면은 뭐 유치원 선생님, 뭔가 아이 약간 이런 느낌이고, 지민님한테 하는 거 보면은 엄청 친구 같고 리액션도 되게 어렵게 하더라고요.
네. 네.
어려운 유머로 두루두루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도 느꼈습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니까 찬영님이 자신의 아이자를 끄집어내줄 수 있고 자신의 아이자를 개방시켜줄 수 있는 그런 사람한테 끌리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하늘님도 그렇고, 네.
네, 하늘님과 채연님을 이렇게 봤을 때 두 분 다 아이자를 엄청 잘 끌어내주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그런 거에 매력을 되게 많이 느끼고 있지 않나.
찬영님은 그래서 다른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아이자를 그동안은 포기해 왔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다시 이제 찾고 싶은 나를 바깥에 있는 연애 상대에서 찾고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찬영 같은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주변 친구들 중에서는 사실 많이 없거든요.
야, 연기를 하시니까.
네네. 다 아이자밖에 없는 친구들도 되게 많은데 선생님과 같이 오프라인 수업을 하거나 다른 연기 레슨을 하거나 이럴 때 아이자를 잃어버리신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약간 안타까움도 느껴지고 감정 교류를 할 때에 아이자는 정말 많이 필요하고 정말 중요한 것이구나. 그리고 그걸 끄집어내려고 하는 스킬도 굉장히 중요한 스킬이구나 라는 게 되게 많이 느껴졌습니다.
채은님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리액션이 너무 크고 너무 좋다 보니까 하늘님과 비슷하게 진정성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면도 조금은 볼 수 있었고요.
네.
그래서 저는 채연님이 약간 감정의 다양성, 다이나믹으로 봤을 때 아래쪽보다는 너무 위쪽에 있는 모습들을 잘 보여주셨지만 너무 그것만 많이 보여주신 것 같아가지고 감정의 다양성과 좀 깊이를 보여주셨으면 훨씬 더 채연님이라는 사람을 더 많이 알 수 있지 않았을까, 시청자분들이.
네. 채은님을 더욱더 안심시켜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났으면 또 보여줄 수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찬영님께서 나보다 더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채은님을 만나서 거기서 조금 위험한 행동들을 했잖아요. 빨간 닭 먹으세요 이런 식으로 채은님이 신경 쓰는 것보다 더 많이 선수쳐서 안전하게 만들어줄 수 있으면 채은님도 또 아이자나 위험한 감정들을 탐색을 하고 보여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역시 채은님도 찬영님과 마찬가지로 또 그렇게까지밖에 할 수 없었던 사람들을 다 파악하고 내가 다 챙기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서 자기를 챙길 수도 있으면 좋겠네요, 앞으로.
맞습니다.
네. 그리고 상윤님과 수아님은 이제 분량이 얼마 안 돼서 다음에 또 분량 확보가 되면 그때 한번 얘기하기로 하고요. 총평 한다면 하트페어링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하트 시그널 이 시리즈가 진정성이 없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왜냐면 형커가 왜 안 나오냐 보니까 형커가 있는 것 같기도 해서 이번에는 좀 그래도 몰입이 그런 점에서 꽤 된 것 같아요.
네. 네. 출연자분들의 진심을 좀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툭툭 나오는 그런 멘트들이 정말 지금 진짠가? 진짜 많이 좋아하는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들게 해주는 부분들이 있어서 너무 재밌게 봤고, 물론 제작진의 개입이 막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조금 느껴지긴 했지만 출연자분들만 봤을 때는 너무 다 진정성 있게 해주지 않았나.
아하, 네. 좋은 모습들을 위주로 편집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아 이 사람 너무 장점이다 이런 것들 너무 많이 봤잖아요.
네.
그런 편집이 되게 좋았어요. 나는 솔로 같은 경우에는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가 항상 위주로 편집이 되다 보니까 안 좋은 얘기 하는 게 너무 힘들고 불편할 때가 있잖아요.
<laughs>
근데 하트페어링은 아 저렇게 해야지가 많다 보니까 되게 편하게 즐겁게 이제 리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보는 동안 정말 공부도 많이 되고 좀 더 저런 식으로 발전시켜야지 할 수 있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서 재밌게 잘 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동안 출연자분들, 제작진분들 감사하시고 여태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도 감사드리고 선생님에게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